가보자. 괜찮아, 괜찮아. 인간은 무기가 있다고. 어? 앞에 뭔가 그림자가. 아, 예, 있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흙게 인사드리겠습니다. 툼 레이더 계속해서 플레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로스 선장의 가방을 찾으러 가야 돼. 그리고 옷을 좀 바꿨는데 게릴라 옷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좀 그저 그렇다. 그래도 예쁘긴 하네. 모델이 좋아서 그런가. 저기 뭔가 가고 싶은데 갈 수 있나? 우선은 이거 차근차근 여기 근처 돌아다니면서 뭐 아이템 얻으면서 가보자. 점프. 떨어지면 무조건 안 될 것 같고. 뭐야 이게? 이거 만질 수 있는데 이렇게? 아, 이거다. 이거 밀쳐서 아닌가? 밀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밀치면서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이거는? 아, 저기서 여기로 가는 거구나. 오케이. 우선은 이런 데가 있다 생각해두고. 위에 와 엄청 크네. 우선은 우리가 가야 될 곳이 저 어디더라? 여기서 보면은 어디더라? 저기다, 저기다. 저기로 가야 되니까. 아, 여기 있네. 발자국. 발자국 따라가면 되겠다. 오케이. 잡아주고. 착착. 경험치 20. 높아. 어? 아, 불이 필요하네 이거. 아, 깜짝아. 아, 깜짝아. <laughs> 아, 야, 번개도 치는구나. 야, 번개 치는 거는 좀 봐주라고. 아이고, 여기 아닌데. 우차차차차. 짠. 불 밝히기. 야, 아, 야, 야, 권총은 총알 아깝다. 총알 아까워. 오늘은 닭죽 먹을까? 여기 안에도 뭔가 있구만. 먹어주고. 발자국을 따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딱히 발자국이 근데 막 그렇게 이어져 있었던가? 아, 여기 위로 올라가는 거네. 기다려봐. 요것도 아이템 얻어야 되니까 하고. 오케이. 척.
아이고 아이고. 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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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기 위로 가는 건 아닐 테고 여기부터 가볼까? 아, 저기 뭔가 반짝반짝거린다. 점프 점프 빙고.
数字。座標か何か？
일종의 좌표인가?
まるで誰かに見つけてほしかったみたい。
누군가가 찾아주길 원했대. 오! 이렇게 가다가 앞으로 쭉 점프!
鎌倉時代の遺跡みたいだ。
가마쿠라 시대
これも邪馬台国と関係あるの？
야마타이 왕국의 일부였을 수도 있다. 아, 무섭다. 번개 치니까 좀 분위기가 남다른데? 여기 위로 올라가 볼까? 꽉 찾고. 근데 이거 약간 이렇게 생긴 거 너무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뭐가 있어?
2 週間後、私はようやく邪馬台国の女王、卑弥呼に目通りが許された。正直に言おう。あのような女に私は未だかつて出会ったことがない。美しく謎めいており、かつ狡猾さも持ち合わせている。常に太陽の巫女たちに取り巻かれ、軍を統率する将軍以外に男はそばに置かない。女王と二人きりで謁見を許された際、私は卑弥呼が見かけとはまるで異なる人物であることを悟った。私は命を受け、卑弥呼とその兵力について探るためにやってきた。我が君はおそらく邪馬台国の脅威を過小評価している。卑弥呼が擁する嵐の防人の実力こそ未知数だが、太陽の女王が侮ってはならない相手であることは間違いない。
그렇군 그렇군. 사신 첫인상. 고대 문서이다. 중국 황제의 사신이 태양 여왕의 궁전을 방문했을 때의 기억을 담고 있는 듯하다. 그렇군요. 잠깐만, 여기로 가면 될까요? 여기로 가면 될까요? 맞는 걸까요? 위로 갈 수도 있고 우선 차근차근 여러 군데 가보자. 호호! 이야하! 뭐 없어? 뭐 없어? 나중에 오는 건가 보다. 점프. 점프! 이야항!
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비행기? 야, 두근두근 거리는데? 아이템. 야, 근데 뭔가 건물이 벌써 무너질 것 같냐. 왜 이렇게 불안해? 무서워. 아하, 여기구나. 오우, 늑대 소리가 들리네. 그래서 위로 쭉쭉 올라가는 것 같은데? 뭐 이 건물만 우선 다 뒤져보자. 아, 비바람 너무 많이 분다. 척! 여기도 뭔가 있네. 여기서는 저건가? 뭔가 있나 보다, 아이템을. 밧줄 같은 것도 있다. 아직은 모르겠네. 여기도 뭔가 있네? 아이고 아이고. 저기 뭔가 반짝반짝, 저기 반짝반짝 거리는데? 잠깐만. 으차, 여기로 가는 건가? 여기 뭔가 있네? 도도도도 도도도도. 아이고, 여기 뭔가 있었단께. 여기 있다. GPS. 점프. 아, 여기서 막 여기 위로 올라가야 돼? 오케이, 확인. 뭐 아이템은 없어 보이고 가자. 척. 호호. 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너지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에헤헤헤헤. 휴. 오! 야, 무섭다잉. 여기도 착각? 착각? 오케이, 올라가 볼까? 우선은 불 꺼졌으니까 다시 붙이고. 우차 우차 우차. 아, 그 다음에 여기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그렇군 그렇군. 하하하! 점프! 이야! 에?
괜찮은 거 맞아? <laughs> 올라가고 우차 우차.
あの中ね。
어? 아, 저기 안에 뭐 무서운 소리 들려. 여기 아니구나. 으악. 아니 뭔 인간 고기를 먹는다냐? 늑대들이?
ここね。
가보자. 괜찮아 괜찮아. 인간은 무기가 있다고. 어? 앞에 뭔가 그림자가. 아, 얘 있네. 여기로 갔는데? 여기 안으로 들어간 거지? 안 들어갈래 저기 우선은.
バッグを返してほしいの。
아, 저기 앞에 있다.
それだけだから。
예. <laughs> 으악. 오케이. 있나? 앞에 있나?
よし。早くロスのところへ戻らなきゃ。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 부탁할게. 일승일득 부탁이야. 나오지 말아줘? 뭐 별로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으아! 일단 나오네! 짜짜짜짜짜! 왜 이렇게 커 이 자식! 겁나 커! 아파! 변태 자식! 짐승! 안 돼! 오, 덤벼. 이번에야말로! 아파! F! 갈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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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청 크다.
危なかった。
와, 진짜 커. 에헤. 잘 먹을게. 고마워. 어? 뭔가 떨어졌는데? 아닌가? 여기 안에 있었지? 야, 한 마리밖에 없는데 이렇게 많이 먹었어? 이게 다 유골이잖아. 아니 인간 고기가 그렇게 맛있나? 아, 여기로 가는 건데 잠깐만. 나 여기 먼저 가볼래. 어? 아, 뭐 그림. 저기 안에 뭔가 있다고 말해주는 것 같은데? 그림이? <laughs> 기다려봐. 여기 오케이. 우선 저기 안부터 가보고. 슉! 오케이. 뭐가 있어? GPS. 야, 폭포 밑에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척! 어? 여기 아직 못 가? 들어가기 위한 장비가 필요하대. 위에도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봐봐. 으차. 으차. 어라? 아, 여기 에? 에? 내가 왔던 곳이네? 우선은 로스한테 가볼까? 자. 오. 내려가! 어! 아파 아파. 괜찮아. 가있더니 로스가 막 죽어있다던가. 아, 뭔가 뻔한데 스토리가? 아, 진짜 죽어있는 거 아니야? 말이 씨가 된다고. 살아있어?
よし、今手当てするね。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불상 진짜 많다. 아,
ロス。
다행이네.
上出来だ。応急処置の仕方なんてどこで覚えたんだ。
그러게.
バーに勤めてたからね。お酒に喧嘩はつきものでしょ。
ああ、送信機もか。よくやった。
で、次はこれを持って電波塔に登らないといけないんでしょ。
強 い信号 を360 度発信するにはそれが確実だ。
아, 저기 왼쪽에 있네. 왼쪽 위에.
いいか、ララ、お前が信号を発信するんだ。俺はこの足ではタワーに登れない。
うん、だいたい予想はついてたから。
お前なら大丈夫だ。クロフト家の血を引いてる。
私は変わり種だから。
そんなことはない。自分で気づいていないだけだ。
뭐다냐?
実地訓練しかなさそうね。
ララ、気をつけるんだぞ。
등반도끼를 얻었다. 아!
あそこの岸壁でピッケルを使ってみるといい。
에? 아, 어쨌든 저기 로스씨 대화할 수 있네?
この島では何が起きてるの？あの男たちは一体何者？
그러게 누굴까?
凶暴な連中だ。カルト教団だろうが、小金が取れていて手回しもいい。
아하, 그렇군. 또
サムのことが心配ね。
아, 쌤, 그러게.
それは正気じゃない。いくら考えても無駄なことだ。今はすべきことに集中しろ。
근데 뭔가 바로 앞에 있으면서 왜 내 머리 왜 공명처럼 들리지?
ホイットマン、あの人何考えてるの？
非常時には人は思いがけない行動に出るものだ。まあ、博士の場合は想定内だったがな。
뭔가 목소리가 더 작아져.
ロス、一人で大丈夫？
<laughs>
心配しなくていい。頼れる相棒がついてるからな。あのタワーに登って救 難信号 を送信するんだ。
오랜 친구가 기다리고 있대. 끝났어? 아, 끝났네. 오케이. 우선은 봐볼까요? 여기 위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치? 아, 내가 여기서 떨어졌는데 여기로 다시 올라갈 수 있구나.
こ れ なら登れる。
도끼 등반. 야? 하나로? 아, 우와! 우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올라가서, 으차. 오케이. 이것도 뭔가 얻는 것 같은데. 그래서 나중에 얻는 것 같아. 바로 여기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나? 그렇군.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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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그 다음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여긴가? 여기 뭔가 있다. 조심 조심. 척척! 올라가지고. 아, 여기 있네 또 벽이. 척! 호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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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스페이스바. 점프! 스페이스! 이키! 그렇군. 으차 으차. 아, 내가 왔던 그 봤던 것이 여기네. 여기 말한 거잖아. 비밀 무덤이구나 여기가. 오, 기대돼 기대돼.
어떤 지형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 이거 있어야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였구나. 도끼 등반. 등반 도끼. 그림. 에? 아, 여기 해골 있었네? 와, 여기 들어오지 말라는 경고겠지? 저런 해골 있다는 게. 야, 너무 어두워. 에? 에? 이게 뭐 석순인가? 석순? 석순 맞나? <laughs> 와. 아, 동굴 너무 무섭다. 아까 늑대 굴에 들어가서 그런가? 어? 왜 불이 켜져 있대? 앞에 뭐 캠프? 자격 없는 자의 무덤. 아, 우선 나중에. 왜 세이브 포인트 같은 게 있지?
金箔が貼ってある。太陽の女王に仕えたしもべたちね。
<gasps> 부처. 부처야 여왕이야? 여왕 모습이라 한 거가 이건가? 오.
生贄？邪馬台国でそんな儀式が行われていた記録はないはず。
제물?
ただ記録は消された可能性もある。
그렇군. 그러네. 이게 다 제물이야? 해골 있는 것 봐. 이거는 뭔데? 우차. 아, 저기 위로 올라가는 거네. 잠깐만. 저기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우선은 여기 올라갈 수 있나? <laughs> 괜찮나? 점프. 우차. 우차. 아, 불이 있어야 돼. 불이. 아, 불이 저기 앞에 있는데? 에. 하고? 이거 어떻게 하지? 여기 밑에 뭔가 아닌가? 우차차. 뭐라? 구차차.
후. 뭐야, 이거 올라왔네? 아! 이 상태에서 하고 바로 점프! 오케이, 빙고. 오케이. 한 다음에 점프하고 오호호호! 이거를 불로 태워서 이 안에 뭐 살아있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화장시켜주는 거지. <laughs> 오케이. 뭐가 떨어지냐? 아, 박스구나. 에? 에? 왜 박스가 나와 근데? 분명히 무슨 시체가 있을 줄 알았는데. 오케이. 오, 야, 올라간다. 아, 가벼워져서 그렇구나. 박스가 떨어졌는데 딱히 뭐 깔 수 있는 박스는 아닌가 보다. 이제 여기서 이걸 밀고 그러면 더 올라가겠지? 더 올라간 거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올라가서 요거 타고 올라가면 되네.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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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와, 낙서. 어? 에? 아, 이거 타는 거구나.
女王に仕えた巫女たちを称えたもの。すごい。
대단하네 진짜. 아, 오케이! 보물상자. 레벨업. 무덤 습격. 자격 없는 자의 무덤 완료. 여기구나. 약간 왼쪽 위에 글씨가 잘리네. 폭포 꼭대기로 이동. 우선 꼭대기로 이동해볼까? 뭐 없어 이거 말고? 좀만 나 저 조각상 좀만 더 자세히 보고 싶다. 와, 이거 그림 보니까 그거였네. 맨 처음에 제단 같은 그림이랑 똑같은 거네. 그렇군. 쇽쇽. 오, 으차.
캠프에서 무기 및 스킬을 업그레이드 하십시오. 해볼까?
今更ながらロスに感謝ね。トレッキングとか登山とか <laughs> いろいろ教えてもらったけど、まるで今日のために備えてくれてたみたい。この島で生活する人がいるのは確かね。しかも組織を作って人を殺したりメンバーを補充したりしてる。一体なぜ？まるでカルト集団みたい。そうだとしたら何を崇めてるの？目的は？何かを探してるの？わからない。
와카라나이. 스킬 포인트. 사냥꾼. 안정적인 사격. 나 이거 할래. 마스터. 이거 할래. 마스터. 오케이. 권총. 확장 탄창. 총구 제동기. 총탄을 더욱 정확하게 발사할 수 있어 데미지를 높입니다. 아, 근데 이건 아직 안 되네. 속사 모드. 이거 하고 그냥 여러 개 하자. 이것도 가능하잖아 지금. 오케이. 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길. 그럼 이만.